여러분 안녕하세요. 체체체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삼월 십육일 동아 서울 마라톤 대회 날입니다. 예! 작년 이 시간에 첫 마라톤 풀코스를 도전을 했었는데 딱 일 년 만에 다시 두 번째 마라톤 풀코스에 도전합니다. 동아 서울 마라톤에 제가 첫 도전을 하면서 어, 기록이 네 시간을 넘긴 네 시간 일 분 오 초 <laughs> 서포를 못했었어요. 근데 그때 너무 별로 아쉽지가 않았던 게 첫 마라톤이었지만 정말 매 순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정말 있는 힘껏 나의 모든 것을 쏟아냈었기 때문에 그 기록에 되게 만족했었거든요. 네, 이번에는 서포 꼭 하고 싶고, 그리고 욕심을 좀 더 내보자면 세 시간 사십 분대 도전해서 할 수 있을까? <laughs> 열심히 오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우리 미대형도 마라톤 첫 도전해서 서브쓰리 달성했는데 이번에는 저랑 같이 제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둘이 한 세 시간 사십 분 동안 열심히 뛸 건데 미대형 할 수, 할 수 있겠어요?
네네, 추워요.
작년과 진짜 똑같이 시작하기 전에 새벽에 비가 와서 이게 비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아직도 좀 걱정이긴 한데 그냥 마음 놓고 비가 오던 안 오던 레이스에만 집중해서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웜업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또 우리 네 분 여러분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출발선에 도착했습니다.
다 같이 안녕하세요. 쓰리, 투, 원, 출발!
파이팅! 잘 부탁드려요. 시작!
자, 페이스. 오케이. 김다현 화이팅!
일 점 이 킬로미터 광화문입니다. 광화문, 이거 뭐지? 풍례문이요. <laughs> 시작할 때 너무 늦장을 부려서 조를 뒤쪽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살짝살짝 추워하느냐고 심박이 조금 높아졌고 다시 회복해서 밀도록 하겠습니다.
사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지금은 앞에 동대문 디디피 앞두고 달리고 있습니다. 아직 여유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 지났고 현재 오 위로 디디피 한 바퀴 돌았고 이제 시청광장으로 갑니다. 삼십오 분 에너지젤, 첫 번째 에너지젤 하나 섭취했습니다. 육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을지로 삼가. 시청광장 지났습니다. 청계천 진입했습니다. 다행히 비는 많이 오지 않고 날씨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춥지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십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십 킬로미터 오십이 분 오일삼 페이스. 십이 킬로미터 계속 청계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루하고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응원단들이 있어서 힘내면서 가고 있어요. 청계천 반환 돌고 있습니다. 십삼 점 팔 킬로미터.
비가 조금 거세졌지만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페이스 유지하고 있고 조금 여유 있게 가려고 합니다. 하프까지 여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빨라지지 않게 화이팅! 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청계천에서 청계천에서 나와서 이제 흥인지문으로 갑니다. 화이팅! 종로대로입니다. 청계천에서 나와서 이제 좀 대로가 나오니까 조금 정신이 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십 킬로미터 하프 지나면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한 시간 사십오 분 세 번째 에너지젤 먹었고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 초코파이가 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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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끈따끈해요! <laughs> 초코파이 득템! 어우, 바나나 미끄럽다 봐. 초코파이 처음 먹어봐. 이십이 킬로미터 흥인지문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신설동 오거리 지난 것 같습니다. 신답 지하차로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십삼 점 칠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두 시간 십이 분 평패 오일육 계속 꾸준히 가고 있습니다. 와, 화이팅의 지하차도, 신답 지하차도입니다. 이십오 점 오 킬로미터. 화이팅!
체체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삼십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지금 미대형이 좀 복통이 나가지고 따라오겠다고는 했는데 지금부터는 거의 혼자 간다고 생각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성동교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강민구 화이팅!
삼십이 점 오 킬로미터 성동교 보이고 있습니다. 아, 잠실대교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삼십팔 킬로미터, 이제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롯데타워 보면서 가겠습니다. 화이팅!
박수 뛰어, 박수! 괜찮아요, 박수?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요? 아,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형님!
오, 강원님이었구나. 화이팅!
아, 정말 힘들다, 힘들어.
잠시 새네요. 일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백 미터.
아, 와, 완주했습니다, 선생님들. 아, 아, 고마워요, 미대형. 고생했어요. 와, 세 시간, 세 시간 사십육 분. 아, 완주했습니다. 예. 또 한 번 그 하프, 하프 때, 어, 삼삼, 삼삼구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생각했지만 역시 그 기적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laughs> 그래도 사십 분대로 들어올 수 있어서 진짜 너무 기쁘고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을 텐데 미대형하고 동반주로 또 이렇게 값진 완주를 해서 너무 너무 기쁘고 너무 다행이에요. 와, 해냈다. <laughs>
우와! 내가 그럴게.
와, 너무 감사해요.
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 됐어요.
아, 아, 선생님들 메달 너무 예뻐요. 이거 뭐야? 너무 예쁜데? 이순, 이순신 장군인가봐. 예!
다음 마라톤 때 하면 되지.
저희는 이제 대회 끝나고 아까 체릉클럽 회원분들하고 식사하고 그리고 <laughs> 수다 인터벌로 여섯 시까지 하다가 복귀하려고 헤어졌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음.
오늘 레이스 어땠는지, 그리고 복통에 관해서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삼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미대형이 복통 때문에 지금 화장실 갔는데 아마 지금부터는 저 혼자 가는 것도 생각을 하고 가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는 이제 그 얘기를 못해서 아무튼 <laughs> 다시 돌아오긴 했더라고요.
어저께 뭘 잘못 먹었는지 아무튼
아니, 선생님이 음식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영상에, 저번 영상에.
그러니까요. 요즘에 계속 몸 관리 잘해가지고 되게 속이 좋았는데 어저께 뭐 하나 딱 잘못 먹었더니 그게 탈이 났는지 아무튼 이십 한 칠 킬로그램쯤에서 갑자기 막 죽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그냥 화장실 갔다가
<laughs> 네. 네. 아, 그래도 끝까지 제가 정신이 진짜 빠져 있을 때 진짜 거의 유체이탈 경험을 <laughs> 오늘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인터벌 쳤죠.
<laughs> 그때마다 미대형이 계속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해가지고
정신 차려!
조금씩 깨어나면서 그래도 어떻게 아, 꾸역꾸역 완주해서 피비 세웠고 오늘 제 기록은 세 시간 사십육 분. 예!
좋겠다.
작년 대비 한 십오 분 단축했습니다. 원래는 오이공 페이스여서 이제 한 사십오 분 정도, 세 시간 사십오 분 정도였는데 계속 이제 준비를 하면서 자신감이 하락하고 자꾸 하향 조정되는, 그래서 진짜 오늘은 정말 오이공에서 오삼공 사이로만 평균 페이스가 나오면 너무 좋겠다 했는데 다행히 딱 오이공, 목표로 했던 오이공이 딱 나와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너무 다행이고 너무 기쁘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마라톤 두 번째였지만 또 작년과는 다른 새로운 어떤 매력을 또 느끼게 돼서 너무 좋았고, 아무튼 <laughs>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트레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기까지.
안녕.
가자. 아우 추워.
감사해요, 선생님.
네네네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뿅.